어, 그것은 범죄입니다. 이 문서를 위제, 어, 위조한 범죄인 것입니다. 하지만 이 옳지 못한 청지기가 생각하기를 이렇게라도 해야 그 빚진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야 자기가 실직 당한 후에 그 자신에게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자신을 먹여 살려줄 것이다. 자신에게 은혜를 베풀어 줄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어, 우리가 의아한 것은 이 주인이 그 사실을 알고도 그를 칭찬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재산을 함부로 막 썼는데도 불구하고 이 주인이 그 하인을 칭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주인이 이 옳지 못한 하인을 칭찬한 것은 그의 범죄 사실을 칭찬한 것이 아니라 그가 실직당한 이유를 대비할 줄 알았다. 그러니까 미래를 준비할 줄 알았다라고 하는 그 지혜를 칭찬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비유를 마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하여서 이 세대의 아들들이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롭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이 세대의 아들들, 그러니까 세상의 사람들도 자신의 미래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준비할 줄 아는데 그것이 불법이라 할지라도 미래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이렇게까지 준비하는데 빛의 자녀라고 하는 너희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미래를 두려워하지 않느냐라고 이 바리새인들의 애매한 삶을 지적하고 경고하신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부활을 확실하게 믿고 하나님 나라가 임할 것을 확실하게 믿는다면 그에 맞게 준비를 하면서 살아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 바리새인들은 부활이 있다라고 말하면서도, 부활을 믿는다라고 말하면서도 부활을 준비하는 삶을 살기보다는 이 땅에 재물을 쌓기 위해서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이 부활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안 믿을 수는 없고, 그렇다고 해서 이 재물을 포기하자니 아까운 마음이 들었던 것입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 애매한 모습을 보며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지적하시고 경고하신 것입니다. 이 돈이라는 주인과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주인은, 이 두 주인은 동시에 섬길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애매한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주인을 확실하게 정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실히 있는 것이어서 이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 땅에서 작은 것에도 충성하고 큰 것에도 충성하는 자인지, 아니면 하나님 나라가 있기는 하지만 이것, 이 땅의 것도 버릴 수가 없어서 그저 작은 것에도 불의하고 큰 것에도 불의한 사람인지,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가고 싶어서 하나님은 믿어야 하겠는데 하나님 나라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섬기는 삶도 살아야 하고 베푸는 삶도 살아야 하겠는데, 그렇게 하자니 이 땅에서의 삶도 포기할 수가 없어서 내 모든 것을 다해서 섬기기는 아깝고 내 모든 것을 베풀기에는 아까워서 주저하고 망설이고 저울질하는 것이 내 모습은 아닌가. 예수님 시대의 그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지금의 내 모습은 아닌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미래를 두려워해서 미래를 준비할 줄 알며 삽니다. 그런데 참 진리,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산다라고 하는 우리가, 그 하나님 나라를 이미 소유했다라고 하는 우리가 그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지 않고 산다면 우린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날 부끄러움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애매한 삶이 아닌 확실한 주인을 정해서 하나님 나라가 정말 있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애매하게 섬기고 애매하게 베푸는 것이 아닌, 애매하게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닌, 애매하게 하나님 나라를 말하며 사는 것이 아닌 충성을 다해 섬기고 베푸시는 삶을 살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천국이 없다 말하는 사람들도 사람이 죽으면 모든 것이 끝이라 말하는 사람들도 미래를 두려워할 줄 알고 미래를 준비하면서 사는데, 하나님, 이 참 진리를 소유했다라고 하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가졌다라고 말하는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가졌다 말하지만 사실 이 땅에서의 삶도 포기할 수가 없어서, 아니 사실 솔직히 이 땅에서의 삶이 아깝고 사실은 더 원하는 것이어서 이 망설이고 저울질하며 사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애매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충성으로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의 작은 일에 충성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큰 일에도 충성을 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른 시간에 하나님께 예물 올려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작은 일에 충성하는 마음으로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큰 일에도 충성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모든 예물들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위로가 함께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기도해 주실 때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며 충성으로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서 또 모든 섬김이들을 위하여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또한 이번 주 기도 제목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슬픔을 기쁨으로, 눈물을 감사로 바꾸실 것을 믿고 끝까지 믿음으로 견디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 본당 릴레이 기도를 통하여서 경험한 이 기도의, 기도의 은혜를 삶 속에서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교회 학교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바르게 세워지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고 또 환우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들 가지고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는 확실하게 있는데 이 하나님의 나라가 반드시 임할 것인데 하나님, 우리는 이 땅에서의 삶을 놓지 못하여